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큐브 마스터입니다. 네, 오늘은, 오늘은 제가, 네, 오늘은 제가 이 큐브로 처음 영상을 뵙게 되는데요. 오늘은 저, 제가, 저는 다른 사용자들은 모르겠지만 저는 다른 사용들, 다른 큐브 영상 올리는 분들과는 달리 이 큐브부터 올릴 겁니다. 이 큐브, 이 큐브, 음, 이엘, 이 큐브, 이 큐브 초공식, 초공식부터 초공식, 고공식 이렇게 올린 다음에 삼삼삼 큐브는 삼삼삼, 삼삼 큐브는 그렇게 어 뭐지? 뭐라고 해야지? 아, 왕, 왕초보, 초보, 초급, 중급공, 초급 공식까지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중공식은 일 분만 외웠고, 그래서 중공식 일부러 안, 중국 공식은 일부러 안 올리겠습니다. 그냥 왕초 공식만 쉽게 올리겠습니다. 그리고 일단 그 정도만 말해두고요. 그리고 일단은 지금, 지금은 이 큐브를 공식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일단은 다 섞어야겠죠? 잠깐만요. 이렇게 하고, 네, 다 이 정도면 됐겠죠? 네, 됐습니다. 네, 일단 일 단계는, 일 단계 목적이 뭐, 뭐냐면 여기 하얀색을, 하얀색, 저는 하얀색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. 하얀색을 전부 맞추는 겁니다. 일단 여기는 생각하지 않습니다. 일단 일 단계에서는, 네, 일 단계에서는 이것만 생각합니다. 전 하얀색 기준으로 한다고 그랬죠. 하얀색 기준으로 한다고 했습니다. 뭐 다른 시, 다른 분들은, 다른 분들도 하얀색으로 하는 게 좀 편할 거예요. 저도 그렇거든요. 하얀색으로 하는 게, 하얀색으로 하는 거 권장해 드립니다. 그 하얀색, 하얀색을 전부 다 맞추는 겁니다. 뭐 이거 굳이 필요, 말, 말이 필요가 없어요. 그냥 느낌으로 맞추시면 됩니다, 이건. 아, 네. 그러면 굳이 알려드려야겠, 아니, 그래도 알려드려야겠죠? 네. 어떻게 하냐면, 우선은 이건 삼삼 큐브를 먼저 하신 분들 쉽게 하실 수 있을 텐데요. 이 두 조각을 한꺼번에 이쪽이나 이쪽, 이쪽으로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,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, 일단은 아, 손목이 자꾸 아프네요. 아, 손목이 자꾸 아프네요. 아, 일단 이거를 이렇게 앞, 앞에 걸 돌려줍니다. 그리고 위로 올리시면 끝입니다. 그리고, 그리고 이거는, 이거를 이 하얀색 흰색 조각을 여기로 끼워, 여기로 끼워 넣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이렇게 옆으로 치워주시고 여길 봅니다. 여기 약간 여기 봤었죠? 여기를 봅니다. 하얀색 세 개 맞춰져 있는 곳에 옆쪽, 그리고 이렇게 해주시고.